아, 모스키토.
야, 머스탱 끌고 오시네.
머스탱도 영국 겁니다.
예? 아이 뭐 히스파노가 달리긴 했는데.
영국 겁니다.
오씨 뭐야 이거.
<laughs>
와 씨 어이가 없네. 아니 씨 리드선 진짜 진짜 아.
아니야, 리드 안 떴어. 방금 0.89km인가 그랬어.
아 죽는 줄 알고 씨발 선회했는데 아이씨 불이 꺼지냐고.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.
들어가자, 들어가자. 스핏파이어의 우월한 상승력으로 올라오십시오. 아, 잠깐만.
얘는 그렇게 우월하지가 않은데요.
대공 날아온다.
와 진짜 씨.
뭐
에반데. 아 씨.
비행기 다 안 죽었습니다.
<laughs> 아 선회전으로 끌고 와서 이거 그러면은
선회전으로 끌고 갔어야지. 그러면은
대공 없는 데로 가시죠. 괜히 씨발 대공인 데서 저거 하면은.
야? 나 그대로 꼬라박아줄게 너한테. 들어가자.
<laughs> 와.
나는 이거 죽어도 비행기 한 대 더 두 대 더 있으니까. 선에 그래도 오는 거야? 아,
와 진짜 씨 어이가 없네. 아니 왜 안 죽지 저거?
바이바이 하십시오. 당신의 비행기에. 간다이.
아이 머스탱 존나 단단하네 진짜. 아니 씨.
안 꺼지니?
그냥 씨발 미국 같을 걸. 아씨, 괜히 연습했네.
<laughs>
안 꺼져요. 아이씨. 아씨.
오케이.
이러면 안 되는데. 아.
빠른 손님.
아니 근데 아케이드는 솔직히 저도 못해가지고 이거 씨.
어쩔 수 없지.
아하. 너무 아쉬운데.
치울 거 있습니까? 다른 나라로 한 번 더 하게?
아, 그러기엔 좀 자존심이.
<laughs> 자존심?
아.
이미 다 날아간 자존심으로 생각하지.